오케이.
저축은행.
<laughs>
<laughs> 프로님, 다름이 아니라 오늘 질문이 하나 있는데, 그 어프로치를 할 때 보통 우리가 샌드 가지고 하잖아요.
네. 네. 네네.
근데 런을 만들려고 하는 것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피칭으로 어프로치 하는 게 낫다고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네. 근데 질문이 그거예요?
맞습니다.
그러면 이게 옛날에는 피칭 7번, 뭐 지금 7번 아이언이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샌드웨지로 10m를 치는 힘으로 피칭으로 치면 20m가 가고, 7번 아이언으로 10m를 치는 느낌으로 하면 30m가 굴러간다, 이런 소리가 있었어요. 어프로치에서 가장 확률이 높은 거는 띄우는 어프로치가 아니라 굴리는 어프로치이기 때문에 그렇게 했었는데, 원하면 연습을 하셔도 돼요. 제가 지금 피칭을 꺼냈는데, 피칭으로 하면 아무래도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 로프트 자체가 더 서 있으니까 똑같은 방식으로 쳐도 더 낮게 가고 런이 더 발생할 거란 말이에요. 근데 이 또한 필드에서 거리감이 익숙해야 된다. 그래서 저는 채를 바꿔서 연습하는 거 요새 우리나라 골프장 현실에서는 좀 어려워요. 우리 말레이시아 영상 보면 카트 타고 페어웨이에 진입이 되고 백이 내 바로 옆에 있으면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채를 바꿀 쓰기가 쉽겠지만, 우리나라 환경에서는 캐디님이 라운딩 가면 딱 얘기하잖아요.
네, 잘 치신 거. 엣지 있어, 엣지.
회원님 혹시 어프로치 뭘로 쓰세요? 그러면 저 같은 경우는 항상 저 70m까지 58도요 이러거든요. 그러면 내가 웬만하면 58도를 들고 오지 채를 막 3개, 4개를 가져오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나라 환경에서는 골프채가 이렇게 바뀌는 거는 물론 도우미 분들한테도 안 좋은 일이고, 그리고 우리가 채를 어프로치 연습장, 나 왜 이렇게 절어? 아니 원래 경기 진행 도우미라고 해요. 그 도우미로 들렸나? <laughs> 아, 죄송해요. 그래서 캐디님들이 채를 가서 이렇게 채 어프로치하고 퍼터하고 왕창 들고 있는데 피칭 갖다 달라고 하기도 죄송스럽고, 사실 뭐 안 그러신 분들도 있겠지만, 자, 그래서 내가 숏게임장 파3나 어프로치 연습장을 가서 실제로 차이점을 확인해 보세요. 내가 샌드웨지 대비 얼마나 가는지. 그래서 내 그 거리감을 필드에서 연습하실 수 있으면 항상 전 그린 주변에서 피칭하고 샌드 두 개 다 갖다 주세요 라고 얘기를 하면 되겠죠. 하지만 또 다른 방식은, 사실 이건 제가 너무 착해서 캐디분들 힘드실까 봐 그런데 전 58도 하나로 해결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러닝이 필요한 상황에서는 두 가지 방식이 있는데, 아주 짧은 거리인 10m 이내에서는 어드레스를 잡은 상태에서 약간 손을 들어서 힐 쪽이 들리게 해요.
요 안쪽이 힐이고 앞쪽이 toe인데 힐 쪽이 살짝 들려서 toe가 닿아 있는 요런 느낌에서 퍼터하는 느낌으로 하면 이렇게 러닝 어프로치 형태가 되고요. 그리고 거리가 조금 있다, 예를 들어서 한 20m 정도를 굴려서 올려야 된다. 2단 그린을 캐리로 거리를 맞추기는 어렵잖아요. 그러니까 체중을 왼쪽에다 놓고 페이스 자체를 약간 셋업 자체를 왼쪽으로 놔요. 그리고 페이스를 이렇게 옆으로 밀어주는 게 아니라 헤드를 바로 들어서 찍어주는 형태로 하면 런이 발생하거든요. 피칭으로 친 것처럼. 근데 생각보다 이런 식으로 쳐주는 게 정확도가 높기 때문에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뭐 채를 바꿔서 러닝을 하는 방법도 좋겠지만, 어드레스를 잡은 상태에서 아주 짧은 거리는 힐 들고 퍼터 하듯이 이런 식으로 해서 런을 만들고요. 20, 30m 정도를 굴려서 올려야 된다 그러면 모든 중심을 왼쪽에다 놓고 오른발 앞꿈치 쪽에 놓은 상태에서 바로 손목을 꺾어요. 손목을 들어서 쿡 이렇게 찍어주는 형태로 하면 런이 상당히 좋게 발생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연습해서 클럽을 웬만하면 많은 클럽보다는 내가 익숙한 클럽으로 조절을 하는 게 조금 더 좋지 않을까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저 궁금한 게, 어쨌든 지금 어프로치에서 샌드를 치는 게 저희가 일상적인 거라고 알고 있지만 다른 채 써도 상관없다잖아요.
네.
벙커에서도 그러면 다른 걸 쓰는 것도 추천하세요?
네. 당연하죠. 벙커에서도 내가 만약에, 이거는 골프의 기본적인 원리인데, 벙커에서 내가 턱이 높다 라고 하면 이 상태가, 이 클럽 페이스의 상태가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지금 저는 58도로 가지고 있는데 거의 한 60도가 돼요. 그러면 이게 볼이 탈출을 하는 게 아니라 위로만 뜨게 될 거예요. 그래서 또르르 내려오게 될 거거든요. 그럴 때는 내 몸이 경사에 맞춰졌을 때 페이스가 눕는다고 생각이 되면 50도나 아니면 48도 이런 것들로 치게 되면 이게 자연스럽게 58도에 가게 되거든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그대로 지나가면서 샷을 하는 게 당연히 내 원래 스윙 크기에 맞는 거리가 갈 거예요. 안 그러면 너무 높게 뜨고 짧게 나올 테니까요. 그래서 클럽을 다양한 걸로 내가 원하는 로프트를 맞춰놓고 치는 연습을 하는 거는 당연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추가적으로 궁금했던 거는, 그럼 벙커에서 막 롱아이언을 쓰거나 그런 경우가 있어요?
페어웨이 벙커는 당연히 롱아이언을 쓰죠. 페어웨이 벙커에서는 유틸이나 우드도 쳐요.
아, 진짜요?
턱이 높지 않으면. 턱이 높지 않고 벙커가 되게 큰데 저기가 벙커 끝이라고 하면 웬만큼 낮게 가도 턱이 안 맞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유틸이나 우드도 쳐요.
그러면 이제 페어웨이 벙커에서 예를 들어서 턱이 좀 있어요.
네.
그러면 그때 7번 아이언으로 그 각도를 더 줘가지고 이빠이 때리면 탈출도 하고 멀리도 나가나요?
아니요. 저희가 이거 옛날에 쓰던 방식인데 요게 탈출각이라고 얘기하거든요.
이렇게 페이스면에 밟았을 때 이게 탈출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게 정확하진 않아요. 근데 우린 어렸을 때 이렇게 배워서 내가 지면에서 페이스 면을 밟았을 때 나오는 게 탈출각이다, 이렇게 배우기는 했거든요. 근데 당연히 페이스를 더 열어주면 내가 7번 아이언이 8번 아이언이 돼버리잖아요. 8번, 9번 아이언이 된 상태에서 세게 친다 한들 탄도는 높고 거리는 안 나가게 되겠죠. 7번 아이언이지만.
사실 그게 제일 궁금했어요.
그런 원리들을 이해하고 내 클럽 페이스가 아무리 7번 아이언이 스퀘어라고 해도 스퀘어에서 내가 탄도를 띄워야 되니까 페이스를 열었다? 그러면 저는 8번 아이언, 9번 아이언으로 그냥 탈출의 목적을 두지 제가 굳이 그거를 on 시키려고는 안 할 것 같아요. 만약에 턱에 걸릴 것 같으면. 그게 골프에서 내가 7번 아이언이 절대적인 게 아니다. 그러면 거리가 막 왕창 엄청 나가는 사람들 있잖아요. 이렇게 클럽 페이스를 닫고 막 이런 식으로 해서 엄청 세게 쳐가지고 거리가 많이 나가는 사람들. 그러면 이거는 7번 아이언을 그냥 5번 아이언으로 만들어 놓고 친 거지 내가 그냥 거리가 더 나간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 클럽 페이스가 원래는 가장 스퀘어 상태일 때의 기준으로 내가 연습을 했을 때 이렇게 되면 8번, 9번, 이렇게 하면 6번, 5번 이렇게 됐다 라고 생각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벙커에서 탈출할 때도 탈출각도 당연히 페이스의 면의 각도에 따라서 나오겠죠? 호빗골프 박형준 프로였습니다. 어프로치 잘하세요.